안녕하세요. 김진호 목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구일 오늘 금요일인데요. 함께 나눌 큐티 본문은 출애굽기 삼십구 장 이십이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동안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통해서 만들어졌던 그 성막이 드디어 완공이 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오늘 본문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당신의 처소인 성막을 짓도록 명령하셨고 설계를 하신 것들을 하나하나 말씀하셨어요. 그걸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했고 또 하나님 명령대로 브살렐과 오홀리압이 성막의 모든 기구들과 모든 구조들을 완성하게 되는 것이죠. 성막의 완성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 모든 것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걸 통해서 우리 성도의 삶의 모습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우리의 능력과 힘으로 하나님을 위해 무언가를 멋지게 만들어내는 것 이전에 하나님 앞에 온전히 순종하는 모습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명령하신 대로 순종하는 삶의 모습이어야 한다는 것을 성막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이루어진 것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다만 순종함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안에 열정이 있다면 그 열정의 표현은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으로 나타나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참된 순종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